들고 왔다.
지현아.
문 닫았는데?
문 열어, 이년아.
죽으러 갈게.
야, 우리 씨발 저거 문어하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문 도어, 씨새끼야. 어.
이 끌려간 거 아니야, 괴물한테?
쌉수.
쌉수.
죽었다. <laughs>
쌉수.
어찌 얘 저 밑에 빠진 거 같은데? 아까 저 밑에 들어갔는데?
<laughs> 이 새끼 좀.
야, 나사 같은 거 주워 이런 거.
나사가 있어?
이 스캐너 돌리면 나옴.
오케이. 어?
재훈아?
왜? 재훈이 죽었어?
재훈아?
재훈아! 오, 씨발, 괴물!
오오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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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점프해서 올라와, 여기. 우리 근데 나가는 쪽에 좆됐는데?
아니야. 착한 괴물일 수도 있어.
착한 괴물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일단 우리 집 갈래? 두 명 죽었는데?
집 갈까?
어.
비음.
나 일단 고철 2개 먹었거든.
어. 괴물 보이면 얘기할게.
새로운 생명체 터미너가 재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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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 다 뒤졌네.
아니, 왜?
오, 오.
어,
아!
이리 와, 이리 와. 오, 씨발.
아! 아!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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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개새끼들아!
어, 저 새끼 버려, 저 새끼 버려.
아니면 버려야 살아있는데. 아니, 니들이 도와주면 산다고. 아.
우리 길은 아니야, 우리?
쏜다, 씨발. 야, 안에 누구 총 쏜다. 뭐야, 저거.
야야 와봐.
뭔데?
안에 누가 총 쏜다.
야, 안에 총 쏴.
아 누가 총 쏴.
안에 총 쏴, 씨발.
야 이걸로 저 새끼 죽여야 돼.
아, 나 동시 킬 들자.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오른쪽 조심.
포탑인데?
포탑이야?
오, 야, 앞에, 앞에 괴물! 정면 괴물. 정면 위로 갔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짐.
가라, 출동!
야, 안 뚫어 안 뚫어.
어!
아.
일로 갈까요, 우리?
오, 야,
일단 여기 가자. 여기 괴물이 있었긴 했는데. 괴물이 위로 가긴 했는데.
여기 있었는데 가자.
오! 먼저 가봐.
야, 때려잡을까?
먼저 가봐. 아니, 바닥 봐봐.
없는데?
앞으로 가면 뒤지는 거 아니야? 보통 이런 거 앞으로 가면 뒤지는데?
아유, 이 새끼들. 여기 있었네.
야, 조용아, 조용아!
어?
어, 뒤졌는데?
조심해라.
얘 뒤졌는데?
왜?
왜? 왜?
야, 시체 챙겨, 도망가자.
아, 진짜 내가 죽였다, 씨발, 이거.
씨발 새끼.
어.
미친 새끼 저거.
왜?
야, 됐어.
조용아, 너 이거 맞아볼래?
지한이 때려 패서 죽였다.
야, 이 새끼 뭐 디오냐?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가자, 가자.
아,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아, 너 이 새끼 디오냐? 뭐. 이거 가지고 사연을 처하고 있어, 이 씹새끼가.
아, 미친 새끼.
아니, 거미줄 없애질려나 보다가 지한이 맞았나봐.
아니, 카메라맨 또 죽었잖아. 어? 너 어떡할 거야?
야, 벽에다 때려봐, 벽에다가.
자, 죽었는지 확인해보자. 앙, 앙, 앙.
아, 개맛있다, 이거.
가장 피해망상이 심한 직원이라는데.
지안아?
어, 죽었다. 어, 왔다.
지안아?
그렇지 않아. 아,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새끼 들었다, 들었다. 좆됐다, 새끼, 새끼.
아, 왜, 나는 왜, 나는 왜.
어, 지안아, 지안아. 지안아, 나는 아무 죄가 없어.
개새끼!
지안아, 나는 아무 죄가 없어, 지안아. 어.
아, 개재밌다.
밖에 있다가 네 지체에서 왔어.
피했죠, 피했죠, 이 개새끼야. 피했지, 피했지.
아유, 씨발, 등신들. 아.
아, 존나.
안 맞는 것 같은데?
어, 맞아, 안 맞는데. 안 맞아, 안 맞아.
뭐하냐, 병신.
어, 뭐야. 오. 어? 저쪽 함선방이 있는데?
씨발, 내 앞에 괴물 있어, 내 앞에.
문 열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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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문 열어!
왜, 괴물 있다니까! 문 열어놓긴 했는데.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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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어, 여기 점프는 가능하다, 여기. V 언제 있다, 앞에.
먼저 가봐.
여기도 없네, 근데.
오케이, 다음.
앞에, 여기 잠겼다, 여기.
어.
나 열쇠 없는데?
내가 갈게.
나 열쇠 따로 있잖아, 이제.
어디야?
오! 어?
어? 병신!
<laughs> 이 새끼 근데 어디냐?
어?
<laughs> 태수야.
싹스. 조용히 문을 닫는.
어디 어딜 가든 좆되는 상황이다. 아, 뭐 어때요, 우리? 예. 근데 우리 고급 선수들 다 버려버렸네.
재원이 거밖에 없어.
뭔 소리 들리는데?
어? <laughs> 재원아.
오, 재원이 죽었죠?
뒤에 뭐 티라노사우루스 하나 있는데?
<laughs> 저 뭐냐, 저 새끼 저거 어떻게 피했냐?
어.
야, 저 티라노사우루스 뭐야 저거 씨발.
오, 오.
아, 저거 소리 내면 안 되는 거다, 저거 내가 맞다.
소리 존나 많이 내는데? 재원이?
<laughs>
단계는.
증기 씨발.
오, 포탑, 포탑, 씨발.
야, 뒤에 뒤에 뒤에!
오!
야, 누가 목 따였어, 목 따였어, 누구 목 따였어.
아니.
나와 그런 것 같은데?
오!
어, 뭐야?
반가워.
아니, 그냥 지 가고 싶은 대로 가, 씨발.
어, 그래, 안녕, 재원아.
니 뒤에 쓱 오더니 에잇 하고 가는데.
아, 내 어그로다, 내 어그로.
아, 둘, 하나 남나?
사자가 잠든 정글은 다,
둘 수 있나?
어, 벌집, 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씨발, 바로. 지랄하지 마, 이제 또.
절대 이제.
뒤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이 씨발, 야, 야, 야.
사자가 잠든 정글은 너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미친놈아.
야, 벌집 두 개다, 두 개.
고요하다.
진짜 미친놈.
돌아와. 아, 씨발, 한 명 떨어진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재원이? 재원아? 재원아?
아니지? 야, 우리 기지로 잠깐 돌아가 볼까?
볼까?
어, 씨발? 왜 없지?
어, 죽었는데?
어디?
봐봐.
그러면 딴 놈은 태수는? 태수 살아있다.
됐어.
가자.
오.
이거 어디 갔었어?
우리 기지에 있었는데?
어, 태수야, 안녕?
재원이 죽었어.
에?
재원이
재원이 강물에 빠져 죽었어.
정신. 야, 근데 우리 한 명은 나, 한 명 가?
자기가 좀 힘들었나 봐. 한강물 빠지더라고.
아니야. 내가 할게. 니가 뜯어, 알겠지? 왜 안 와, 이씨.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다. 가져가, 가져가. 오, 좆됐다, 좆됐다. 야야. 런. 아! 아! 야, 이애나! 아!
안키모티? 아?
<laughs> 어찌 하나 아니야?